간호사로서 정말 인정 호주에서 이제 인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되지 않는데 간호사로 변환을 하는 게 좀 쉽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간호사로서 변환을 기본 심사 신청이 돼야 되는데 어 일단 처음에 기술 심사라는 부분을 먼저 좀 다루고 그리고 이제 호주 registration을 좀 변환하는 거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더 심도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간호 기술 심사 종류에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Modified Assessment라고 해서 이제 current registration as a nurse in Australia or New Zealand to be able to apply for the Modified Skill Assessment라고 해서 이제 호주나 뉴질랜드에서 간호사로서 일하기 위해서 현재 registration을 가지고 있으면은 Modified 경우에는 이제 어 호주에서 간호사로 일을 하기 위해서 registration을 신청을 하게 되면은 모든 서류들이 합격이 되고 그리고 이제 proof of identity, 그래서 신분을 증명하는 과정에서 좀 기다리는 상태에서는 notice of 라고 해서 이제 스- 조건부 승인을 해주거든요. 그 조건부 승인으로 통해 가지고 modified plus assessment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한국 분들 같은 경우 한국 간호사로 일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modified assessment에 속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 많이 있습니다. Full assessment가 full assessment 같은 경우는 현재 간, 호, 이제 한국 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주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이제 호주에서 그 registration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제 기술 심사를 충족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특정 국가에 한해서만 저 기술 심사를 신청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 특정 국가가 이제 학위를 캐나다에서 취득을 했거나 아니면 미국 그리고 영국, 아일랜드 혹은 홍콩에서 취득을 했으면은 굳이 호주에서 신- 이제 그 registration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기술 심사를 통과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마 한국 간호사들이기 때문에 좀 modified assessment에 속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current registration, 그래서 호주 내에서 registration을 소지하고 있느냐 여부에 따라서 이게 통과될지 아니면 안 통과될지가 결정이 되는데 그래서 registration 그리고 그, 외, 그 외적으로도 IELTS 기준으로 각 항목에서 칠 점 영 이상의 영어 수, 영어를 기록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 두 개, 이 두 가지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modified assessment는 무난하게 통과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current registration as a nurse or midwife잖아요. 그래서 그 registration이 있어야 되는데 registration을 발급하는 기관, 그래서 면허 혹은 자격을 발급하는 기관이 이제 전체적으로 그 의료 협회 하는데 의료 협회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제 뭐 dental board 그리고 medical board 그리고 physiotherapy 재활사 보드 뭐 이런 식으로 보드가 여러 개 나눠지게 되고 간호사와 관련된 건 저기 오른쪽 두 번째 줄에 Nursing and Midwifery Board에서 요구하는 기준들을 충족을 해야지 이제 비자 이- 그 registration이 발급이 되게 됩니다.
일단 그 registration을 신청을 할 때 제일 첫 번째 단계가 이게 self check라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self check, 그래서 자기가 본인이 자발적으로 신청 이제 검사를 해야 되는 건데 어, 이 검사 같은 경우에는 International Qualified Nurse or Midwife, 그래서 호주 외에서 그 qualified가 된 간호사들만이 신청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그분들의 아이큐엔엠으로 이제 줄임말을 많이 쓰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 아이큐엔엠으로 줄여서 이제 본인 stream A, B, C에 따라 가지고 이제 좀 결과적으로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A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외국에서 그 registration을 들고 있지만 들고 있고 그 학위를 취득한 학 이제 학위를 취득한 기간의 수준이 이제 여기 AHPRA 그리고 Nursing and Midwifery Board에서 인증한 기관이다라고 하면은 Stream A로 되는 거고, 학위 학사학위를 취득을 해서 간호사가 되었지만은 이제 이 기관에서 어, 여기 학교 같은 경우에는 커리큘럼을 봤을 때 좀 수준이 약간 미달이 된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이제 Stream B로 되는 거고, Stream C 같은 경우에는 네, 보시면은 약간 관련성이라든지 아니면 수준에 있어서 약 크게 못 미친다라고 하는 게 Stream C, C입니다. 그래서 한국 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Stream A와 Stream B를 좀 주의 깊게 이 차이가 뭐냐면은 아, Stream A와 Stream B로 분별이 되는 게 이런 기준으로 분별이 되거든요. 그래서 에이큐에프라는 게 이게 Australian Qualification Framework라고 해가지고 숫자로 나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칠이 가장 높은 숫자입니다. 칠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학사 학위를 에이큐에프 칠이라고 일컫거든요. 그래서 에이큐에프 칠이고 에이큐에프 육과 에이큐에프, 에이큐에프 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년제 이제 학교를 학위를 취득한 경우에는 에이큐에프, 에이큐에프 육 아니면 오가 됩니다. 그래서 어 Stream A로 분배가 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에이큐에프 취득을 해야지만이 그 Stream A를 고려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위 큐에프 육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정한 분야에 한해 가지고 이제 전문대 이제 이 년대를 졸업을 했다 했지만 Stream A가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한데 가능성이 있긴 한데 그 에이큐에프로 취득을 하- 이제 이- 이제 전문대학교에서 이제 발급하면은 그 수준에 있어 가지고 좀 미달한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굳이 육을 취득을 한다고 하더라도 Stream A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좀 낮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Stream B로 육 혹은 칠이 있어야 되는데 뭐 일반적으로 그 뭐 일과 일 criteria 일과 이가 충족이 되거나 아니면 일과 삼가 충족이 돼야 되는데 어 일반적 이제 이런 좀 이해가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은 지금 일단 가장 핵심적인 게 저 criterion 이제 없다라고 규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stream B로 넘어가게 되고 criterion B, 이제 criterion 투가 충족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A로 넘어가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이 criterion이 정작 뭐냐? 그래서 일, 이, 삼에 대해 가지고 제가 여기 이 슬라이드에 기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criterion 일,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관련 국가에서 간호사 혹은 간호조무사의 등록 기준을 충족하는 학위를 소지하고 있는지. 그래서 한국에서 간호사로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간호사 학위를 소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학위를 소지고, 소지하고 있는 여부 일이거든요. 그리고 criterion 투 같은 경우는 그 관련 프로그램이 엔맥이 적용하는 조건을 충족하는지 여부 되고 거기에서 인증을 받은 기관이어야지 criterion 투가 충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증을 하는 과정에서 관련성과 수준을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충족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투가 충족이 되기 때문에 일과 이가 충족이 되었을 때는 stream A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실질적으로도 한국 분들 같은 경우는 stream A로 분류가 되는 상황이 굉장히 좀 많, 많은 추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서 그 academic level of qualification이라고 해서 이제 학위 수준에 따라서 이제 분배가 되는데 간호사 같은 경우는 학위, 학사 학위 이상이어야 되고 간호조무사 같은 경우는 전문대 학위 이상이어도 됩니다. 근데 저희가 이 자리에서는 좀 간호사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어 간호사 위해서는 학사 학위가 일반적으로 좀 필요한 게 어쩔 수 없는 단계입니다. 만약에 학사 학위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stream A보다는 stream B를 좀 고려하시는 게 좀 보다 더 적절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criterion 투, 그래서 인증하는 이제 ANMAC이 이제 ANMAC 호주 이 기관에서 이 기관에서 충족하는 게 과연 어떤 부분을 고려하는지를 가이드거든요. 여기 보면 이 세, 다섯 개의 국가에서 학위를 취득했을 경우에는 criterion 투 매우 높다라고 보여지는 게 첫 번째 테이블이고요. 근데 이 캐나다, 홍콩, Republic of Ireland, United Kingdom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다섯 개의 국가 같은 경우에는 기술 심사를 할 때에도 보시면 저 국가들과 똑같거든요. 그래서 기술 심사 같은 경우에도 이 다섯 개의 국가에서 학위를 취득을 했- 학위를 취득을 하고 registration 발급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기술 심사라는 부분에서 혜택을 보긴 하지만은 이제 간호사로서 실질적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도 criterion 투 같은 경우 충족이 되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stream A로 이제 분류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밑에 보이는 테이블이 이제 criterion 투를 아마 criterion 투를 충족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국가들이 이제 두 번째 테이블이거든요. 그래서 벨기움, 벨, Belgium, 그래서 벨기에라든지 칠레라든지 홍콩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해가 되지만 싱가포르도 그렇고, 근데 보시면 파키스탄과 파푸뉴기니에서 이제 간호를 졸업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 criterion을 충족을 할 수 있다라고 엔맥에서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애매모호하긴 하지만은 좀 뭐 그런 기준이 적용됩니다. 또 세 번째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qualifications that are unlikely to meet criterion two. 그래서 Criterion 투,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을 충족하기에는 약간 좀 부족할 것도 부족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여지는 국가들을 다 기재해 둔 거고, 여기 보면 사우스 코리아도 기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게 작성이 돼 이게 작성이 된 게 제 이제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게 좀 <clears throat> 한국에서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는 사 년제를 나오지 않았을 때 이렇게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outdated 되지 않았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unlikely라고 적혀 있긴 하- 해가지고 가능성이 낮다는 거지 아예 되지 않는다라고 박은 건 아니기 때문에 뭐 틀렸다고는 할 수는 없긴 하지만은 뭐 정확한 표현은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Stream criterion 일과 이를 충족을 하게 되면은 이제 Stream A로 이제 분류가 되게 되는데 어 이분들 같은 경우 이제 간단하게 말해서 한국에서 간호학을 졸- 간호학사를 취득을 하고 그리고 한국 국가고시에서 통과를 해서 간호사가 된 분들 같은 경우에는 Stream A가 될 수가 있고, Stream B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공부를 한 기간은 다르긴 하지만 간호사로서 일을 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Stream B로 고려를 할 수 있는데, Stream A와 B로 나눠지는 게 Stream B 같은 경우는 전 이제 이 년제 대학교가 일반적으로 되는 거고, Stream A 같은 경우는 사 년제면서 카본이라는 한국 간호교육평가원에서 이제 인증한 코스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 웬만한 한국에 있는 간호학을 제공하는 대학교 같은 경우는 카본에서 이제 인증을 하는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Stream A로 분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Stream A와 B를 이렇게 강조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Stream A로 분배 이제 신청 assessment fee를 내고 그리고 오리엔테이션만 하게 되 이제 오리엔테이션만 마치게 되면은 오리엔테이션이라는 게 이제 기본 제공을 한다라거나 아니면 본인의 학위를 이제 제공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성적표를 제공을 한다라든지 비교적으로 좀 간단한 수순을 밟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되면은 registration 이제 신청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호주로서 간호 호주에서 간호사로서 일을 할 수 있게 주- 조건들이 충족이 되는 거고, Stream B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어세 이제 Stream A와 같이 assessment fee를 내고 그리고 또 똑같은데 포트폴리오라는 것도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학위를 취득하고 어떤 병원에서 어떤 일을 하면서 이제 경력을 쌓았는지도 증명을 해야 되고, 이거는 비교적으로 뭐 그렇게 힘들진 않다라고 보여지고, 시간 같은 경우에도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거든요. 근데 Stream B로 또 다시 시험을 쳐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이 시험을 치는 데 있어서 일 년, 짧으면 일 년 아니면 뭐 길면 이 년, 삼 년까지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좀 호주에서 현실적으로 이민을 고려하기 위해서는 거주 조건이 있는데 충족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현실적으로 비자가 취소될 수.